안녕하십니까. 새벽조교 전문예상가 강백호입니다. 이 주간 새벽 훈련 과정을 거쳐서 걸음의 변화를 뚜렷하게 보이는 마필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자, 이번 주는 삼월을 마감하는 삼월의 마지막 경마주간, 최근 이 주간에 걸쳐서 안정적인 저배당 구도도 몇 개 나와주고 있지만 이번 주는 삼월을 마감하는 경마답게 각 마방에서 상금벌이를 위해서 총력전이 예상되는 만큼 강백호의 새벽조교 추천 마필 잘 관심있게 지켜보셨다가 현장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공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강백호가 준비한 삼월의 마지막 주 출전을 앞두고 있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쏘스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오경주 천팔백 미터의 출전을 앞두고 있는 이십육 조의 플랜비라는 마필입니다. 아, 이 마필은 스물네 번을 뛰면서 아직 우승이 없고 준우승 두 번, 삼 창 네 번이 전부인 마필입니다. 체격 조건도 그리 크지 않은 사백오십칠 킬로그램대의 체격을 지닌 마필이고요. 펴-, 경주 편성에 따라서 어떤 때는 앞에도 가고 어떤 때는 따라도 가고 좀 야, 약간의 자유형각지를 지닌 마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직전 천칠백 미터의 출전을 앞두고 이용호 기수가 초반에 발빠른 마필을 만나면서 시종 따라가는 전개 속에 직선주로 삼백오십 미터에서 방해를 또 받아 마지막 이백 미터 구간에서는 안쪽에 진로가 막히면서 전혀 추진을 하지 못하고 육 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자, 다시 한번 경주거리를 늘려나와서 관리사 위주로 외주로를 스포로 강하게 놔주는 모습입니다. 스피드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 체격 조건은 그리 크지 않은 마필이지만 이십육 조 안해양 마방이 얼마 안 있으면 마방의 정년퇴임을 앞두고 있는 만큼 이십육 조에서 출전하는 마필들은 모두 총력전이라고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직전보다 훈련 시 발걸음이라든지 탄력감 자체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직전 입상 실패 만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볼 수 있는 토요경마 오경주에 출전 앞두고 있는 이십육 조 플랜비가 되겠습니다. 토요경마 팔 경주 국산 삼 등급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사십이 조의 리얼딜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직전 경주 두 달의 공백기를 갖고 나와서 문세영 기수가 초반에 앞선 전개를 나갔지만은 두 달의 공백을 극복하지를 못하면서 또한 높아진 오십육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을 극복을 하지 못하고 삼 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도 레이팅 점수가 목까지 차 있기 때문에 삼 등급 점핑을 앞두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사 등급 마필이 삼 등급에 점핑 출전을 했다라는 것은 상대 마필들은 당연히 강한 마필입니다. 하지만 직전 패배 만회를 위해서 문세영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마필이고요. 아, 한센 혈통을 지닌 마필답게 순발력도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 청산영웅이라는 마필을 내측에서 붙여놓고 별다른 추진 없이도 직전 공백전보다, 직전 두 달 전 공백전보다는 한결 발걸음 자체는 좋은 모습입니다. 대부분 이 한센 혈통을 지닌 마필들이 체격 조건이 그리 크지 않은 마필인데요. 이 리얼딜이라는 마필은 사백팔십구 킬로그램대, 거의 사백구십 킬로그램대의 체격을 지니고 있는 만큼 이번에는 문세영 기수가 정성에 정성을 다하면서 직전 입상 실패 만회를 위해서 공을 들이고 있는 만큼 또한 직전 대비 부담 중량도 대폭 줄어든 오십일 킬로그램의 등치이라면 점핑이라도 아낄 이유가 없는 마필, 바로 사십이 조의 리얼딜 관심있게 지켜보셔야 되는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십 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외산 이 등급 신의 이름이라는 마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전 작년 가을부터 걸음의 변화를 늦가키형 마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유근 시절에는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다가 최근 경주에서 순발력을 발휘하면서 선행형으로 레이스를 주도하면서 천팔백 미터에서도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아, 직전 경주에는 이 등급의 승급전이었고 게이트 이점은 좋았는데 승급전 이 등급 벽을 넘지 못하고 선행 이후 막판 끝걸음 보족을 보이면서 아쉽게 착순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이용호 기수가 직전 패배 만회를 위해서 내주로에서 뒷직선까지 아주 길게 몰아내는 모습입니다. 아주 강한 훈련은 아니지만 근지구력 보강을 하면서 또한 이번에는 지난주부터 수영훈련을 병행을 하면서 주로훈련과 함께 수영훈련, 지구력 보강과 함께 또 심폐기능도 보강을 하고 나오는 만큼 이번에 다시 한번 천팔백 미터 도전을 앞두고 이용호 기수, 지난주에 삼 승을 거둬놓은 이용호 기수, 또 최근에는 이용호 기수가 상당히 선행형 마필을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는 만큼 이번에도 되든 안 되든 눈썹이 휘날리도록 앞장 전개를 나간다면 또 새벽 훈련 시의 발걸음이라면 직전 입상 실패 만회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이십일 조 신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강백호 문자는 이렇게 활용하십시오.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부산 경주 당시 인기순위 오 위였던 이 번 바벨 모모를 복승식 삼복승식 중심마에 놓고 때렸던 경주입니다. 배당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이 번 바벨 모모와 오 번 소드윙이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 칠 번 닥터캐슬, 안쪽에 이 번 바벨 모모와 오 번 소드윙, 이 세 마리의 접전에서 안쪽에 오 번 소드윙의 근소한 우위, 여기에 이 번 바벨 모모, 바깥쪽 칠 번 닥터캐슬 세 마리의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제주경마도 여지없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사경주 당시 인기순위 밀렸던 이 번 일 급 질주를 복승식 삼복승식 중심마에 놓고 때렸던 경주입니다. 넉넉한 배당 확인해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칠 번 황금비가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이 위까지 안쪽에 이 번 일급질주와 선두싸움을 펼칩니다. 이 번, 칠 번 두 마리 바깥쪽 칠 번의 영주가 두서 칠 번, 이 번, 십 번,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
하이라이트 경주였던 이월 팔일 토요경마 서울 팔 경주 당시 인기도에 밀렸던 이 번 나노마신을 복승식 삼복승식 중심마에 놓고 인기도에 밀렸던 이 번, 십 번, 팔 번 세 마리가 시원하게 꽂혀주면서 삼쌍승식부터 복승식, 전승식을 적중한 경주입니다. 배당 좋았던 경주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또 함께 걸음을 내는 십 번 히어로삭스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 번 나노마신 안정적인 단독 선두입니다. 이 번 나노마신 그리고 바깥쪽에서 팔 번 킹칼레도 추격을 시작합니다. 이 번 나노마신, 십 번 히어로삭스, 팔 번 킹칼레까지.
현장에서 강백호의 문자를 받으시는 경마팬들께서는 필히 고배당 삼복마를 꼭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요경마 육 경주 국산 사 등급 육 조의 안양기쁨이라는 마필입니다. 아, 이 마필은 작년 십이월 달에 우승한 이후에 오, 사 등급으로 승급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바닥을 쓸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직전 경주에는 스포츠 서울배 경주에 출전을 해서 십삼 번 게이트 최외곽, 상대도 상당히 강했고 앞선에도 나갈 수 없는 경주 상대를 만나서 결국은 십이 착으로 결승선을 통과를 한 마필입니다. 자, 기본적인 순발력을 갖추고 있고 이번에는 경주거리를 대폭 줄인 천이백 미터의 출전을 앞두고 있고 월요일날 박태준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국산 사 등급 금왕명장이 시종 어깨를 맞추려고 시종 밀면서 이 안양기쁨을 따라가는 모습인데요. 아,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비록 착순에도 들지 못했고 또 직전 경주에는 십이 착에 머물렀던 마필이지만 아, 단거리 경주에서는 꾸준한 성적을 내줬던 마필이고 또 하위 등급 시절에는 순발력도 상당히 좋았던 마필입니다. 다시 한번 박태준 기수 육 조에서 러브콜을 받고 바로 금왕명장과 병합훈련 시의 걸음도 한결 직전보다는 좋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이번에는 발쓰임도 직전보다는 한층 좋아졌고 또 거리도 줄어든 만큼 반드시 노려볼 만한 일요경마 육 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국산 사 등급 안양기쁨이 되겠습니다. 일요경마 구 경주 천사백 미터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이십사 조 마이티 스위티라는 마필입니다. 어, 이 마필은 데뷔전에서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해서 선행을 나간 이후 팔마신 차이로 대차로 우승을 하고 레이팅 점수를 너무 많이 받는 바람에 자 이번에 직전 삼 등급 승급전에 나섰던 마필입니다. 자, 그때 당시 문세영 기수가 선행을 나서지 못하고 또 승급전에 강한 상대들 틈에서 따라가는 전개 속에 선입으로 레이스를 펼치자 아, 말이 선행을 나갔을 때와 선행을 나가지 못했을 때의 실전 발걸음이 상당히 기복을 보였던 마필이고 또 직전 경주에는 마지막 직선주로 해서 내측으로 좀 기대는 모습 속에 이백 미터를 남겨놓고 거의 개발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도 다시 한번 천사백 미터의 출전을 앞두고 지난주 관리사 위주로 내주로 해서 강약 조절을 하고 있고, 자, 기본 잠재력은 충분히 있는 마필입니다. 비록 실전 경험이 풍부하지 못한 단점은 좀 있겠지만 훈련을 거듭을 하면서 모자른 지구력 보강도 주력을 하고 있고, 또 일요일 날은 내주로 해서 빠른 구보로 몰아냈다면 월요일 날은 김태희 기수가 적당한 강도를 유지하면서 구보 위주로 길게 지구력 보강에 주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최근에 이십사 주에서 김태희 기수가 기승하는 마필들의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고, 또 이번 주 일요경마, 자, 구경주에서 출전을 앞두고 있는 만큼 자, 초반부터 어, 선두권 나선다라면, 또 모래를 맞지 않고 좀 더 뛴다라면 충분히 천사백 미터라도 해볼 만한 마필, 바로 이십사 조의 외산 삼 등급 마이티 스위트가 되겠습니다. 일요경마 마지막 경주에 출전을 앞두고 있는 이십이 조의 샤련이 퍼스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마필은 좀 사연이 상당히 많은 마필입니다. 아, 예전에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십사 조에서 이신용, 이신우 조교사의 관리를 받았고, 또 그때 당시 발전 기대치가 상당히 높았던 마필인데 한 일 년 넘게 공백을 갖고 나왔고, 작년 십일월과 십이월 경주에서 이천 미터에서 출전을 했었는데 전혀 예전에 좋았던 걸음이 온데간데 사라졌고, 또 작년 십일월 경주에서는 승급전이었고 그때 구십삼 주 만에 출전을 앞두했고, 또 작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은 마지막 경마에서 해리카심 기수가 타고 꼴찌를 했습니다. 완전 바닥을 때리면서 실격을 당한 이후에 두 달여 출전 정지를 먹고 나온 마필입니다. 하지만 기본 잠재력은 예전의 걸음을 놓고 본다면 충분히 현등급 중위권 정도, 일 등급 중위권 정도에서는 통할 수 있는 마필인데요. 자, 직전 경주에 꼴찌를 하자 거세를 단행을 했습니다. 이 마필이 약간 농땡이 기질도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이번에는 거세를 단행을 하면서 다 외측에 정우주 기수가 안쪽에 지상포스, 뭐 병합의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쪽에 지상포스를 맞춰주는 시종 고삐를 잡아가면서도 상당히 주폭감이 좋습니다. 오백 킬로그램짜리 덩치 마필이고, 예전의 걸음이라면 경주 중 중반 무빙력과 함께 앞에 붙여서 마지막 끝걸음을 끌어냈던 모습이었는데요. 오랜 공백기에 적응을 하지 못하면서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는 무빙도 시도를 못하고 전혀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번엔 거세를 단행을 하면서 훈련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한결 걸음 자체는 예전에 좋았던 걸음의 회복세를 뚜렷하게 보이는 만큼 아마도 전혀 인기도에 전혀 점 하나 찍히지 않을 백판 마필입니다. 흔히 말해서 배당을 내줄 수 있는 고배당 마필인 만큼, 또 훈련시 걸음의 변화를 보이는 만큼 현장에서 다양한 승식으로 노려볼 수 있는 바로 이십이 조의 샤련이 퍼스트, 일요경마 마지막 경마의 최고의 이변을 노려볼 마필이 되겠습니다. 삼월의 마지막 주에 펼쳐지는 강백호의 새벽조교 걸음의 변화를 뚜렷하게 보이는 마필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직전 대비해서 분명 새벽 훈련 시 발걸음의 변화를 뚜렷하게 보이는 마필들을 추천드렸던 만큼 삼월의 마지막 경마 주간 추천 마필들 잘 활용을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